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 그린래빗 듬뿍 햄 페스트리 샌드위치라고 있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샌드위치는 한 끼 식사로 딱이야. 빵이 바삭하면서도 촉촉하고 큼지막한 햄이 듬뿍 들어있어서 먹는 맛이 있음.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리면 페스트리 결이 사르르 살아나서 냄새부터가 너무 맛있어 보임. 아침에 간단히 먹기 좋은데 포만감도 꽤 오래감. 냉장 보관만 잘하면 언제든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서 완전 효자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삼립에서 잘 익은 옥수수 이야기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포장을 열자마자 고소한 옥수수 향이 코를 자극하는데 이거 진짜다. 부드럽고 쫀득한 식감에 촉촉함까지 살아있어 첫 입부터 만족도가 최고였어요. 심지어 전자레인지에 10초만 돌리면 갓 찐 듯한 느낌으로 변신. 아침 대용으로도 딱이고 간식으로도 완벽함. 또 하나, 개별 포장되어 휴대하기도 편리하니 어디서든 꺼내 먹기 좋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삼립 꿀데니쉬가 그렇게 맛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진짜 부드럽고 촉촉하게 겹겹이 쌓인 식감이 일품임. 꿀의 달콤함과 버터의 고소함이 완벽하게 어우러져서 입안 가득 퍼지는 풍미가 장난 아니야. 100g이라 간식으로 딱 적당하고 커피나 우유랑 먹으면 정말 찰떡궁합임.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우면 더 부드럽고 따뜻하게 즐길 수 있어서 마음에 들어서 별 5개.